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푸우가 33번째 생일을 맞는 날입니다. 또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우리 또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나중에 보게 되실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 푸우가 맞이하는 두 번째 생일. 네, 오늘 제가 특집 요리로 소갈비찜, 네, 소갈비찜 이렇게 한번 요리해봤고, 요 반찬들과 국은 어머님께서 해주신 겁니다. 요건 소고기 미역국, 시금치나물, 요거는 두부조림, 그 다음에 멸치조림, 그 다음에 오이소박이. 그리고 또 우리 운영자님께서, 우리 아프리카 운영자님께서 또 이렇게 케이크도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푸짐하네요. 네, 이런 밥상 참, 1년에 한 번 받아볼까 말까 한 건데, 이제 받아보네요. 요거는 이제 천연 그 암반수를 이용한 얼음 동동 띄운 생물. 유튜브 싱크가 안 맞아요. 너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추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요거 녹음량 나 한번 요거 막 울리는 소리 들리거나 좀 약간 불편한 소리 들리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꺼드릴게요. 네. 자, 목소리 잘 들리죠, 이제? 소리 괜찮으세요? 미역국을 먹어야, 어? 괜찮아요? 울려요? 그냥 끌까요? 그냥 끌게요. 네. 그냥 끄겠습니다. 여러분들 불편해 하시니까, 네, 그냥 꺼버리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됐죠, 여러분? 이제 밥에다가 반찬부터. 내가 좋아하는 시금치. 소리는 잘 들려요? 아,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더기를 먹어야 돼. 야옹 누나 어서와. 미역 건더기랑 야, 미역국은 역시 소고기 미역국이야. 갈비찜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뜨겁다 근데. 자, 소갈비찜. 아까. 와, 역시 소갈비는 한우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갈비찜은 한우야. 좋은 반찬에 술이 빠졌네. 나는 요 상황에 술을 먹게 되면 밥을 맛있게 못 먹어요. 뜨거운 거? 레벨 한 30만 레벨 27? 근데 오이소박이가 딱 요때쯤 되면 말캉말캉하고 시큼해져갖고 항상 느끼는 건데, 오이소박이는 뒤로 갈수록 나는 내 입맛에 맞아. 근데 오이소박이를 아삭아삭한 식감과 약간 생오이 맛이 날 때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셔. 오이소박이는 담글 때 본인 그 취향에 맞게끔 담아서 먹어야 돼요. 갈비를, 아, 요 부분이 맛있지. 아, 뜨거워. 좀 덜어놓을까요, 여러분? 아, 너무 뜨거워. 좀 시원하게 뜯어먹고 싶은데 안에 있는 놈으로다가 시원시원하게 뜯어먹고 싶은데 너무 뜨거우니까 좀 덜어놓고 먹읍시다. 레시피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먹방 끝나고. 소리 왜 이러? 왜요? 소리 왜요? 지우님 소리 왜? 아니 소리 왜? 아니 진짜로 확실하게 얘기해. 내가 요즘에 소리 때문에 이게 컴퓨터 바꾸면서 이 소리 때문에 저도 스트레스가 많아요 지금. 정재인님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아, 눈에 들어갔어. 아, 정재니님! 100대 통큰팬가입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아, 우리 또 생일 축하한다. 눈에 들어갔어, 근데. 아유, 눈으로도 먹는 거야, 눈으로도. 아우. 우리 정재니님 감사합니다. 아우. 눈으로도 먹어. 먹방 하려면 눈으로도 먹을 줄 알아야 돼. 우리 엄마 미역국은 미역반 고기반이야. 아, 죽인다. 딱 국간장으로 간하시거든, 우리 엄마는 소금이랑. 소고기 미역국은 진짜 우리 엄마 짱이야. 그 성게 미역국? 그거 먹어보고 싶어. 미역국은 건더기 맛으로 먹는 거예요. 맞다, 이게 되게 딱딱하네, 여기 힘줄이. 맛있다. 오이소박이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삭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때를 보는 거야, 여러분들. 나는 요때를 더 좋아해. 시큼해갖고. 밥반찬, 아니, 요거 라면에다 먹으면 기가 막혀. 아유, 정재니님 고맙습니다. 술 맛있게 드세요. 맞아. 미역국이랑 라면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해줬을 때가 맛있는 거야. 되게 특이하다? 내가 아무리 맛있게 만들어도 내 동생이 끓여준 라면보다 맛있게 나오지가 않아.
그렇지. 조선님 말씀이 맞으신 게, 아니, 오이소박이 메인은 아니고 갈비찜이나 이런 요리는 거들 뿐이지 평상시 잘 먹지 않는 이런 미역국이나 이런 반찬들이 생일상이지. 아니, 고기가 막 6덤씩 올라와. 사태살, 양지말 사태살. 아우, 그냥 생일밥은 여러분 푹딱 치워 먹어 치우는 거야. 뭐 이렇게 뜸들이고 뭐하고 이렇게 먹는 게 아니야. 이게 후다닥 후다닥 먹어 치우는 거야. 근데 두부가 진짜 맛있다. 거짓말이 아니라 두부가 예술이다. 그냥 갈비찜은 원래 제 동생은 있으면 있는데 다 먹어요. 이거 그냥 냅두잖아? 그럼 이거 없어질 때까지 그냥 다 먹어. 저는 갈비찜 원래 2개나 3개 이상 잘 안 먹어요. 돼지갈비찜은 많이 먹는데 소갈비찜은 많이 안 먹어요. 그래서 좀 뭐라 그래야지? 좀 물리더라고. 악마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와, 근데 그 생고기 구워 먹었을 때 그 육즙 맛 있잖아. 그 육즙 맛이 나. 씹으면 막 육즙이 톡톡톡 터져. 인사 받아주라고 수박. 네, 춤추는 기돌님 그래요. 어서 오세요. 맛있다. 자, 호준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양요셉님 생일 축하 고마워요. 아니 진짜야. 안에서 껍딱지가 아니야. 뼈에 붙어있는 그 연결 부분 뭐죠 그거? 심줄인가?
고기 좀 오래 씹어야 되네. 하늘맘님 어서오세요. 푸우야 방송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용이의 꼬레다운님 어서오시고. 생방입니다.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상이라 후다닥 먹는 게 아니라 원래 후다닥 드시잖아요. 밥 너무 많이 줬어, 엄마. 아, 꾹꾹 눌러갖고 고봉밥을. 옥고감님 감사합니다. 아, 시금치 손댈 겨를이 없네. 야, 근데 그건 그러네. 이 오이소박이가 아주 신의 한 수네. 아, 마지막 남는 밥은 미역국에 말아서 소박이 좀 찢어놓고. 맛있다. 솔직히 얘기할까요? 내가 한 갈비찜보다 엄마가 한 미역국이 300배 맛있어요. 아, 내가 너무 오버해서 졸였는지 약간 질겨. 다시 재탄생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옥고감님 2개 감사합니다. 아우, 생일에는 역국이야, 미역국. 아우, 죽인다. 아우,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아유 죽인다. 부영 상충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또 이렇게 해서 또 생일이 또 이렇게 또 흘러갔네요. 내년엔 또 뭘 요리해서 생일 파티를 하게 될 것인지, 내년엔 케이크는 또 어떤 색으로 변하게 될 것인지, 그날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뿅.